우리나라의 극지 연구가 남북극의 세 개의 상설기지를 보유할 정도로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룩했는데요. 극지연구 삼십 년을 맞아 남극 연구의 핵심 국가로 부상하기까지 그 발자취와 성과를 유한권 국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나라 극지연구의 중심인 극지연구소입니다. 눈과 얼음이 끝없이 펼쳐진 북극과 남극의 상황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북극 다산과학기지의 실시간 모습인데요.
북극의 다산기지와 남극의 세종 장보고 과학기지에서 현지의 모습을 스물네 시간 보내오고 있습니다.
극지 연구라는 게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범접하기 힘든 거잖아요. 그런 연구가 이렇게까지 발전이 되어 있다는 걸 여기 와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 저도 이런, 이런 여러 가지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나중에 되고 싶고.
보고 남극 대륙 에 살아가는 다양한 생명체들이 존재합니다.
삼십 년 전 작은 텐트에서 시작한 우리나라의 극지연구는 놀라운 성장을 이뤘습니다.
얼음 대륙입니다. 팔 년 이월에 준공된 세종기지에는 일 년간 머물며 장기관 집중적으로 야외 조사를 수행하는 학예 연구대원들이 혹독한 기상 여 보호구역 지정 이후 우리나라는 매년 이곳의 생태계를 모니터링하여 제이 기지인 장보고 과학기지를 건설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남극 세종과학기지를 처음으로 지금은 남북극의 세 개의 과학기지와 쇄빙연구선까지 띄운 극지연구의 주요 국가로 부상했습니다. 세종에 이어 장보고과학기지 준공으로 우리나라는 남극에만 두 개 이상의 상설기지를 보유한 열 번째 국가가 됐습니다.
는 여러 곳의 펭귄 번식지가 분포합니다.
세계 기지의 상주대원도 서른일곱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펭귄 개체군 생태 연구 등을 매주 하면서 펭귄과 같은
하얗게 얼어붙은 지구의 끝 남극과 북극은 전 세계 선진국들의 자원 쟁탈전의 전진기지이자 미래를 열어가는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무한한 잠재력이 있는 얼음의 땅에서 우리의 극지연구는 괄목할 만한 성과도 이뤘습니다.
또한 펭귄의 생태를 이해 다양한 추적 장치를 활용하여 행동 연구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는 갈색 도둑갈매기가 대표적입니다.
최근에 남극 세종기지 연구팀은 펭귄 마을에서 서식하는 갈색 도둑갈매기가 사람을 구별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최초로 관찰, 발표해 학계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들은 펭하는데 때론 쌍으로 협공작전을 펴 어미 펭귄의 시선을 돌린 후 새끼나 알쳐가기도 한답니다.
저희 연구자들을 알아보고 그 사람의 얼굴을 알아보고 계속해서 그 연구자를 따라다니면서 막 공격적인 행동을 보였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했는데요. 그럼으로써 어, 이 실험적으로 이거를 증명을 하였습니다.
소리 내는 행동은 모두 서로의 사 알은 보통 두 개를 낳으며 약 삼십오 일간 알을 품으면 귀여운 새끼가 태어납니다.
남극의 환경과 생물자원에 대한 연구 결과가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우리의 책임 아래 펭귄 마을을 특별관리하는 권한도 위임받았습니다.
먹이를 먹고 돌아온 먹이를 먹으러 간 사이 암컷은 알과 새끼, 어미들은 약 열두 시간마다 교대하며
우리가 남극 환경보호의 선도국가로 자리를 잡은 겁니다.
예, 이들이 살고 있는 세종기지 옆에 특별보호구역을 우리나라가 이천구 년 이래 관리를 하고 있고요. 장보고기지 주변에 보다 넓은 지역에서는 내년부터 해양수산부의 지원으로 보다 폭넓은 연구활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천구 년에는 쇄빙연구선 아라온호 취항으로 항로 계측이 자체 가능해지면서 연구 영역이 남북극 전역으로 확장됐습니다.
우리나라는 남극 세종기지에 이어 그럼 여기서 펭귄입니다. 돌을 물어다 이곳의 턱끈 펭귄 개체수는 조지섬에
여기에 이천이십 년에는 아라온호보다 규모와 작업 능력이 두 배나 뛰어난 일만 이천 톤급의 제이 쇄빙연구선도 취항합니다.
둥지는 바닥에 있는 자와 둥지를 만들고 짝짓기를 하며 십일월로 사흘간의 항해를 해야 합니다.
최근에 해양수산부를 중심으로 해서 제이 쇄빙연구선 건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극지 선도국으로서 다른 나라를 이끌 수 있는 그러한 국제사회의 위상을 갖출 수 있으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얼음의 땅에서 미래 자원 개발을 위한 세계 스무 개 나라가 무한 경쟁을 펼치는 속에서 우리의 연구팀은 삼십 년의 경험을 바탕으로 극지연구의 선도국을 향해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네, 최근 기교부 심의 조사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유한권입니다.